집이라는 공간이 누군가에게는 쉼표이고 누군가에게는 마침표라면 매일같이 들려오는 실거래가라는 숫자는 그 삶의 궤적을 잇는 가장 정직한 흔적일지도 모릅니다. 어제 미처 전해드리지 못한 소식까지 더해 2월 11일과 12일에 신고된 행복도시의 기록들을 층수의 높낮이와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먼저 세종의 중심이라 불리는 새롬동과 나성동의 소식입니다. 새뜸마을 11단지 더샵 힐스테이트 98타입 7층이 10억 3,500만 원에 거래되며 단단한 대장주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나성동 나릿재마을 3단지 역시 86타입 4층이 9억 4,500만 원을 기록하며 좋은 입지는 흔들림 없는 가치를 증명한다는 평범하지만 무거운 진리를 다시금 보여주었습니다. 금강을 끼고 있는 보람동과 대평동 그리고 다정동도 꾸준합니다. 호려울마을 5단지 제1풍경채 84타입 16층이 8억 원에, 가온마을 10단지 5층이 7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숫자가 주는 무게만큼이나 이곳을 선택한 이들의 고민도 깊어지겠지요. 해들마을 1단지 15층과 호려울마을 9단지 15층은 6억 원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도담동과 반곡동은 세종시 특유의 쾌적함이 가격에 녹아든 모습입니다. 도램마을 14단지 한림포레버 100타입 18층에서 9억 5천만 원이라는 묵직한 기록을 남겼네요. 수루베마을 1단지 6층과 2단지 14층은 6억 원대 중후반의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새로 입주를 시작한 산울동 리첸시아파밀리에 84타입 15층이 7억 1,500만 원에 안착한 것을 보니 육생활권도 이제 제법 제 옷을 갖춰 입어가는 모양새입니다. 실수요자들의 발길이 잦은 고운동과 종촌동은 여전히 활발한 에너지를 보여줍니다. 가락마을 1단지 8층 전용 111 대형 평수가 6억 5천만 원, 가재마을 5단지 21층과 12단지 12층의 84타입이 5억 9천만 원대를 기록하며 실수요자들에게 든든한 선택지가 되어주고 있네요. 5구 타입들은 주로 10층 내외에서 3억 원대에서 4억 원대 중반 사이에 포진하며 누군가의 첫 집이 되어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집현동과 해밀동입니다. 새나루마을 9단지 5구 14층이 4억 2,700만 원을 기록했고 해밀마을 1단지 5구 타입은 12층에서 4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숫자는 때로 차갑게 느껴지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각자의 인생 계획과 결단이 서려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데이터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결정을 내리는데 작지만 단단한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종참TV 오늘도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